리니지를 처음 세상에 선보였던 게 천구백구십팔 년이었죠. 그리고 이십사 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리니지엠이 모바일이란 플랫폼의 판도를 바꿔놓은 게임이었다면 리니지 투엠은 리니지 대중화를 이끌어낸 게임이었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신작 부진 엔씨 리니지M 흥행에 안도라는 내용인데요. 어, 엔씨소프트가 리니지엠이 또 흥행을 해가지고 안도하는 모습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M 이 개월째 국내 모바일 매출 왕자 호연의 성적 부진을 상쇄한다고 얘기하고요. 리부트 월드 오픈 등 이용자 친화 정책 주요 도전 원동력 될 것이라고 하는데, 이게 나온 지가 칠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매출 순위가 계속 구글 플레이에는 일 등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리니지엠의 독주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지 궁금하긴 합니다. 자, 그 다음. 그래서 요번에 이제 기사 관련해서 리부트가 또 나왔고요. 구월 이십오일 날 낭만의 시대 해가지고 기사 리부트 관련해서 이제 업데이트가 나오나 보네요. 자, 엔씨소프트의 핵심 지식재산권 리니지엠이 이 개월 연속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 매출 왕자를 수성했다. 아, 엄청난 상황이죠. 그래서 중국 게임의 공세가 심화됐는데도 불구하고 리니지 아이피의 저력을 입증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리니지엠이 죽지 않았다. 아직도 리니지M 사주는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고요. 매출 순위가 지속적인 일 등을 계속하고 있어요. 그래서 엔씨소프트의 리니지엠은 과연 언제 불이 꺼질 것인가. 이게 이제는 십 년이 거의 다 돼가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제 칠 년 정도 됐는데 팔, 구, 십, 이제 삼 년만 지나면 십 년 차가 다 돼가거든요. 그런 상황에서도 현재 매출 일 등을 계속 유지한다는 게 이게 미친 게임이긴 해요. 확실히 리니지엠이 이런 매출에 대해서 엄청난 견인차 역할을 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하긴 해요. 국내 매출에서. 그래서 업계에서는 최근 선보인 신작 호연의 초기 성과가 부진한 가운데 리니지엠의 선전으로 엔씨가 새로운 도전에 나설 동력을 얻었다는 평가가 나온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데이터 플랫폼 기업 모바일 인덱스에 따르면 리니지엠은 지난달 기준 국내 모바일 게임 매출 왕좌를 차지했다. 지난 칠월에 이어 두 달 연속 매출 일 위에 오른 리니지엠은 호시탐탐 왕좌를 노리는 라스트 서바이벌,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 등 중국 게임을 제치고 국산 자존심을 지켰다. 아주 대단한 일입니다. 국산 게임의 자존심을 지켰다. 리니지엠이. 이러니까 <laughs> 리니지 라이크가 안 없어지지. 대단합니다 진짜. 하여튼 엔씨소프트는 이 리니지엠이 모든 견인차 역할을 한다고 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어마무시한 게임이긴 해요 진짜. 칠 년 동안에 물론 이제 굴곡이 좀 있기도 했지만 그 와중에도 계속 일 위를 차지하면서 어떻게든 리부트를 만들든 뭐라든 사주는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국내 게임에서 국내 게임을 하는 사람 중에 리니지엠을 사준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결국은 계속 일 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서브컬처니 뭐니 해도 리니지M이 압도적인 일 등을 계속하고 있는 이상은 국내 게임사가 바뀔 일은 하나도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특히 엔씨소프트는 더더욱 안 바뀔 것 같고요. 그래서 리부트 월드 오픈을 비롯한 이용자 친화 정책이 리니지M의 매출 증대를 견인했다는 분석이다. 왜냐면 이 리니지M의 예전에 매출을 보면 못해도 삼분의 일의 매출이 리니지M에서 나옵니다. 무조건 엔씨소프트에서 삼분의 일 이상이 리니지M에서 매출이 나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리니지M의 매출은 어마무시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속 일 등을 유지하고 있고, 이러니까 국내 게임사가 절대 바뀔 이유가 없죠. 특히 엔씨소프트는 어차피 리니지M만 밀고 붙이면 되고, 거기서 비싼 거 팔고 그냥 한정 상품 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리부트 해가지고 그걸로 리부트권을 팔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돈을 많이 쓸 수밖에 없게끔 게임을 만들면 어차피 플레이하는 사람은 계속하기 때문에 결국 리니지, 그러니까 결국 리니지M을 하는 사람은 그 대체제가 없기 때문에요. 기본적으로 리니지M의 시스템 자체는 굉장히 정교한 시스템으로 짜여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니지M을 하는 사람들이 다른 게임을 해서 그쪽으로 넘어간 사례가 많이 없어요. 왜냐하면 다시 돌아오거든. 리니지M이 단순하고 그 다음에 예전 감성을 일으키고 그런 것들이 엄청 종합이 다 돼 있어요. 물론 캐시 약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리니지M의 그런 감성을 따라올 만한 게 없기 때문에 이 리니지M의 개돼지 충성자들은 아무리 엔씨소프트가 너희가 개돼지야 라고 얘기를 해도 절대 다른 게임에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니지M 한 사람은 어쩔 수가 없어요. 거기에 이미 중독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여기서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그 다음, 자, 그래서 리니지M은 유월 달에 리부트 월드라고 불리는 신규 서버를 오픈했다. 여타 서버와 달리 과금 부담을 최소화했다고 하는데 개소리입니다. 이거 제가 리부트 서버를 했었지만 어, 과금 부담을 최소화하기는커녕 스킬 뽑기가 또 있기 때문에 이 스킬을 못 뽑으면, 특히 팔랑크스 마검사 지금 이제 새로 나온 캐릭터잖아요. 이 마검사에서 팔랑크스를 못 뽑으면 결국 몸뚱이가 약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일 뽑고 싶어하는 스킬 중에 하나가 영웅 스킬인 팔랑크스거든요. 그거를 뽑기 위해서는 과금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 그리고 그 과금을 해서 십 퍼센트 그 선택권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말이 십 퍼센트지 절대 안 나오는 거거든요, 웬만하면. 그리고 이 선택권이라는 것도 나와야 또 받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 스킬 팔이를 굉장히 잘할 수 있는 게 지금 리부트 월드고, 리부트 월드에서 지금 어느 정도 손실을 만회하고 있는 중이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리부트 월드가 오픈하고 나서 리니지 M이 점점 이 손실을 만회할 수 있는 기회를 점점 얻을 거고요. 그 다음에 현재 지금 신화랑 전설을 많이 줄여놨잖아요.
이것들이 또 오픈하게 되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나오게 되겠죠. 이것들이 나오게 되면 계속 이제 컬렉션이 나오면서 과금을 할 수밖에 없는 시스템으로 갈 수밖에 없는 입장이기 때문에 절대 리니지엠은 과금 부담이 최소화됐다는 게 개구라고요. 물론 초반에 영웅 반지랑 그 다음에 기간제 아이템을 주면서 시작하게 했다는 건 리니지엠에 어느 정도 이제 발판을 마련하는 거였지만 그 이후에 플레이하고 싶으면 스킬 뽑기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뽑아야 되고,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기간제 아이템도 다 끝났기 때문에 이것도 장비도 다 맞춰야 돼요, 새로. 그 상황이 왔기 때문에 리니지엠이 이제 신서버 리부트 효과를 받으려면 지속적인 스킬 팔이로 통해서 돈을 벌 것이다 라는 게 제 주요한 분석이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골프채 같은 거를 또 판매를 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판매함으로써 어느 정도 매출 증대 효과를 또 올리면서, 물론 몇 개 안 팔아서 매출 효과가 별로 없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건 골프채만 그런 거고요. 골프채 말고 그 외적인 거는 그 사람들이 누가 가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적으로 구매하는 것만 해도 돈이 한두 푼짜리가 아닙니다. 티셔츠 사고 모자 사고 뭐 이런 것들이 한두 푼짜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걸 판매하면서 점점 유통 단가를 늘려가는 거죠, 엔씨소프트는. 그래서 자금 부담을 최소화했다는 건 개구라라는 거. 그다음 여기에 이달 콘텐츠 업데이트가 계획되어 있다는 점에서 리니지엠의 흥행을 점치는 목소리가 나온다. 리니지엠은 오늘 이십오일 낭만의 시대 콘텐츠 업데이트를 진행한다. 아주 또 기사 리부트를 통해서 돈을 또 빨아먹겠죠. 왜냐하면 이거 스킬 바꾸고 그 다음 변신 바꾸고 하는 것들이 돈이 또 많이 들어갑니다. 이거 클래스 체인지가 원래 돈이 많이 들어요, 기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이걸로 이제 돈을 또 대규모로 빨아먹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고요. 대규모 업데이트나 신규 서버 오픈 등은 이용자와의 소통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친화 정책이라고 하는데, 어, 본인이 하고 싶은 말 하는 겁니다. 그냥 이거는 예, 소통 아닙니다. 그래서 소통은 없어요 원래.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소통이 아니라 본인이 하고 싶은 말 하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새로운 콘텐츠나 다양한 쿠폰 등이 제공된다는 점에서 신규 이용자 확보 및 잠시 게임을 접었던 이용자를 유입시키기 좋은 기회라고 하는데 안 합니다. 절대 신규가 유입시킬 수 있는 기회가 아니라 신규로 못 들어와요. 이 게임 절대로 들어갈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신규로는. 신규로 들어가는 순간 개 호구 잡히는 겁니다 그냥. 자, 그래서 엔씨소프트의 리니지엠은 현재 아직도 흥행 중이라는 거 선생님들께서 아시면 좋겠고요. 아무리 서브컬처가 좋다 뭐가 좋다라고 얘기를 해도 결국 국내 게임의 넘버원은 리니지엠이라는 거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심차게 선보인 호연이 다소 아쉬운 성적표를 받아둔 상황에서 엔씨는 리니지엠의 선전이 간절할 수밖에 없다. 왜냐? 호연이 개박살 나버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플레이스토어 기준은 호연은 인기앱 순위에서 육십오 위, 매출 순위도 이십칠 위, 사실상 순위권 밖이다. 왜냐? NCSOFT 게임이니까. NCSOFT 게임은 최소 못해도 광고를 네 개 이상을 찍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상을 광고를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칠 위라는 건 실패예요. 그냥. 그리고 인기앱 순위도 육십오 위면 완전히 그냥 처절한 실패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 호연에 대해서 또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던데 호연은 실패한 게임이 맞습니다. 한 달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한 달은커녕 지금의 상황을 봤을 때는 지금의 매출 순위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지금 이사, 이분도 그러니까 지금 여러 개 말씀하시는 이분도 결국 실패라고 얘기하시잖아요. 그죠? 그 호연은 실패한 거 맞아요. 그러면 왜냐면 좋게 얘기를 해주고 싶어 하지 사람들이 안 좋은 얘기를 자꾸 하고 싶어 하지 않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순위권 밖이라고 얘기하시는 거는 결국 호연은 실패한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엔씨소프트는 다른 거 하지 말고 리니지 M이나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리니지 M에다가 그냥 모든 역량을 쓰세요. 오천 명 인원이 있는 거 있잖아요. 다른 거 하지 마. 그냥 리니지 M에다 다 갖다 박아. 업데이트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리니지 M에다가 모든 투자를 해 그냥. 차라리 그게 내가 봤을 때 오히려 효율적이다. 거기에 소통 창구 열어놓고, 물론 안 하겠지만 거기에 소통 창구 열어놓고 뭐 유저랑 소통하고 그 다음에 뭐 본인들 패키지 개발하고 이런 거를 그냥 리니지 M에다 모든 역량을 다 투입하는 게 엔씨소프트가 살 길이라고 봐요 저는. 왜냐, 엔씨소프트의 게임 중에서 가장 넘버원 게임은 리니지 M이기 때문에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M에다 모든 역량을 집중한다면 계속 이 매출 순위권에서 더 많은 매출을 확보할 겁니다. 왜냐, 솔직히 분하고 억울해도 사주거든. 리니지M 하는 사람은 억울하고 열받아 죽겠는데도 사줘. 그런 그런 식으로 길들여 왔기 때문에 사람들을 엔씨소프트가 진짜 대단한 게임사인 게 사람들을 그런 식으로 길들여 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아무리 분하고 눈물을 흘리고 트럭 시위를 하고 뭐 안 한다 어쩐다 해도 결국 사거든요. 그래서 NCSOFT 게임은 제 생각에는 무조건 리니지 M에다가 모든 집중 역량을 다 투자하시는 거를 권장드립니다. 자, 그래서 호연은 캐릭터 조합, 이를 활용한 컨트롤 등 새로운 시도들이 도입됐지만 모바일로 수행하기에 적절치 못한 느낌. 왜냐? 기본적으로 모바일 게임이 서브컬처냐 아니냐에 따라서 좀 구분이 되잖아요, 이제는. 그런데 이제 이 게임이 오토로 돌아갈 수 있느냐 아니면 컨트롤을 해야 되느냐의 영향이 또 달렸는데, 아예 컨트롤 게임이면 진짜 컨트롤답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것도 아니고 오토랑 컨트롤을 뒤섞어 놔가지고 오히려 컨트롤이 불편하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기 때문에 적절치 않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순위도 못 올라가는 거고요. 차라리 오토로 그냥 만들어 버리든지 차라리 아예 수동으로 만들어 버리든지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두 개 다 섞어 놓으니까 할 만한 그런 값어치가 안 생깁니다. 그리고 이게 사람이 간사한 게 뭐냐면 오토가 있잖아요. 퀘스트를 하거나 이러면 그 퀘스트를 할 때는 오토로 하다가 또 그 다음에 또 사냥할 때는 보통 이제 그 보스 잡거나 할 때는 손맛으로 컨트롤을 해줘야 돼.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 이거 그냥 컨트롤하기 싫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이게 사람이 아예 없으면 포기를 하는데 있으니까 포기가 안 되는 거야, 사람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장판 피하는 거나 모든 것 자체가 그러니까 게임하고 안 맞는 시스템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호연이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근본적인 원인부터 다 뜯어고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이 게임이 나왔기 때문에 그럴 수 없다고 보이고요.
아무리 업데이트를 하든 말든 제 생각에는 호연이 일 년이 가면 많이 갈 것 같고 육 개월 안에 아마 매출 순위가 개박살이 나 있어가지고 서비스 종료를 또 빨리 할 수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아무튼 요즘에는 매출이 안 나오면 바로 그냥 서비스 종료해버리는 시대이기 때문에 아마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리니지 M의 흥행으로 엔씨가 분위기 반전을 꾀할 수 있을 거라는 목소리가 나온다. 리니지 아이피가 인기를 끄는 것은 새로운 도전에 나설 원동력이 될 수 있다라고 말했다. 리니지를 통해 벌어들인 수익을 활용, 새로운 게임 개발 등 매진할 수 있다는 의미로 해석된다라고 얘기했는데 당연한 겁니다. 왜냐하면 실제적인 실적은 어떻게 됐든 리니지 아이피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시리즈가 없으면 이미 진작에 박살났던 게임사예요. 그러나 리니지M, 리니지 투엠, 리니지 더블유로 이어지는 모바일 시리즈 삼형제 중에서 리니지 M의 비중이 높잖아요. 여기 지금 내용에 나와 있지만 비중이 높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엔씨소프트는 여기에 모든 총 역량을 집중해야 된다고 봅니다. 제 생각에는 그냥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엔씨소프트는 무조건 리니지에다가 모든 투자를 해야 돼. 그냥 엔씨소프트 리니지M, 리니지 엠 투엠, 그 다음 더블유까지 이렇게 세 개, 딱 세 개에다가 투자하고 나머지 그냥 다 포기하세요. 그냥 그게 내 생각에는 맞을 것 같아. 아무리 봐도 엔씨소프트가 지금까지 내놓은 게임들 보면 어, 시대에 뒤떨어지고 흐름에 안 나오는 게임이 계속 나오는 거 보면은 엔씨소프트는 이제 진짜 리니지M 빼고는 시대가 원하는 게임을 못 만드는 게임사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혀 뭐 엔씨소프트의 그런 충성 고객들한테 돈을 그냥 많이 뜯어내는 게 제 생각에 훨씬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그래서 엔씨 관계자는 회사 실적과 관련해 리니지는 든든한 아이피라며 리니지M의 흥행이 지속될 경우 매출 증대에 도움이 될 것이라고 얘기했는데요. 결국 엔씨소프트는 리니지 M밖에 없다라는 게 증명된 겁니다. 엔씨 관계자가 이렇게 또 얘기하잖아요. 그죠? 결국은 다 필요 없어. 호연이고 칠이고 뭐 다 아무것도 필요 없고 리니지 M에다가 총 역량을 다 집중해라. 그냥 총동원해라 거기다가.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엔씨소프트는 다른 거 하지 마세요. 그냥 뭐 유통이고 뭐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리니지 M에다가 모든 역량을 다 집중해서 리니지만 해라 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물론 이렇게 한다면 엔씨소프트라는 게임사는 결국 악평만 나오다가 리니지를 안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뭐 사장되겠지만 그거는 뭐 본인들 사정이죠. 저랑 알 바 없죠. 솔직히 얘기하면. 왜냐, 엔씨소프트는 이렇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돈벌이가. 그러나 거기서 쥐어짜는 사람들이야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겠죠. 근데 그 사람들은 그런 상황을 당해도 돈을 써주잖아. 그렇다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더더욱 돈을 쓸 수 있도록 비엠을 더더욱 개발하고 해야지. 그게 제 생각이 맞다고 봐요. 이제는 해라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그분들은 결국 어떻게 보면 이런 취급을 당하면서 골프 그거 한정 사건도 있었고 그런 취급을 당함에도 불구하고 본인들이 선택한 거니까 결국 벗어나지 못하고 게임을 하고 있는 거니까 엔씨소프트가 무슨 일을 해도 본인들이 또 매출을 써주고 심지어 매출 순위 일 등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연히 엔씨소프트가 하라는 대로 하겠죠. 이거 사라 하면 사는 거고 사지 말라고 하면 안 사는 거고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엔씨소프트가 이런 식으로 그냥 매출만 올려도 매출 순위는 올라갈 거예요, 무조건. 그리고 순수익도 올라갈 겁니다. 왜냐? 어차피 돈 써주니까. 어차피 스킬 팔이 팔고 그 다음에 팔 수 있는 거 최대한 팔면서 패키지 계속 내고, 그리고 뭐 추석이나 뭐 설날 이벤트 패키지 이런 거 있잖아. 비싼 패키지들 쭉쭉 내면 돼. 주말 패키지, 주간 패키지, 특별 패키지 이렇게 해서 계속 내면서 뭐 영국 컬렉션 패키지 이런 거 계속 내면서 그냥, 그리고 뭐 문양 시스템 추가, 그 다음 수호성 추가 뭐 이렇게 하면서 엔씨소프트는 그냥 차라리 돈을 써주는 사람들한테 집중 투자하시는 게 훨씬 더 낫지 않겠나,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물론 리니지M 하시는 분들은 이 내용을 보고 열받을 수 있겠는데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골프 사건이 터지면서 이 리니지엠을 하는 사람들도 이거를 이런 식으로 지금 엔씨소프트가 개돼지 취급하면서 골프채 삼십 개만 딱 해가지고 한정으로 파는데도 불구하고 게임을 하는 건 문제가 있는 거다. 게임을 팔든지 접든지 아니면은 다른 게임을 가든지 어, 리니지엠에 아니면 개선사항을 요구를 하든지, 진짜 안 사주면서 다 같이 뭐 불매운동은 안 되겠죠, 솔직히. 그죠? 불매운동은 안 되지만 그런 개선 방법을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데 그냥 사주잖아요. 그래도 그렇게 해도 사주니까 어차피 엔씨소프트가 뭔 짓거리 해도 사줄 거 아니야. 그렇다면 이제 불평불만을 할 필요가 없고 그냥 하라는 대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까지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엔씨소프트가 리니지M으로 결국 일 등을 했기 때문에 제가 드리는 말씀이고요. 절대 뭐 비하나 이런 의도가 없다는 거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래서 엔씨소프트가 이런 식으로 아무리 소통을 안 하고 쓰레기 짓을 해도 결국 사줄 사람은 사준다는 게 증명이 돼버린 사건인 것 같습니다. 자, 과연 엔씨소프트의 리니지M은 매출 일 위를 언제까지 계속할 것인지 저도 언제까지일지가 정말 궁금하긴 하거든요. 이 사람들의 지갑은 언제까지 열릴 것인지. 마른 오징어의 즙을 짰는데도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과연 이 즙이 언제까지 안 나올지, 그러니까 언제 되면 멈출지, 제 생각에는 안 멈출 것 같긴 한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또 신작 부진 엔씨 리니지 흥행의 안도라는 내용이었는데요. 엔씨소프트는 결국 리니지M으로 흥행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